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헤아릴 료, 동료료입니다.
헤아릴 료자 볼게요. 헤아리다는 것은 내 머리에서 하나 둘 세는 게 헤아리는 거잖아요. 별 헤아리는 밤, 별, 윤동주식의 별 헤는 밤이 있잖아. 해는 헤아리다는 뜻이죠. 헤는 밤. 우리말로 별 새는 밤. 새는 밤은 헤는 밤이 또 나눴네. 우리 포항에는 뭐라 합니까? 우리말로는. 헤아리다, 새다, 다 못해가 씨알리다 이렇게 보잖아. 씨알리다. 어, 그 말이, 그 말이야. 새다나 해다나 같은 말이다. 어, 헤아리다. 어. 내 머리에다가 어떻게 가늠을 해서 헤아리다 해서 이 삶자에다가 이게 되질하는 거야. 말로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헤아리에 대해서 헤아려서 관리하는 거라고 이거는 요리가 되네요. 그죠? 어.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러면은 이 광합과죠. 이거는 별을 발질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품질 따라가지고 좋은 대로 하고, 이게 품등과도 되고, 그러니까 뭐 병관이, 을관이, 갑관이 과거 시험 합격할 때 그 저게 그 품등을 말하거든. 어, 등위를 말하는 품, 음, 품위를 말하고. 이 과자는 우리가 화목과자인데 요새 어디까지 왔냐면은 과학과까지 왔어요. 과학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옛날에 그런 말 없었거든. 근데 그게 과학과였고요. 또 이거는 중요한 것이 이것이 바로 과거 시험 과자입니다. 과거 시험. 그래서 우리가 대과와 소과가 있잖아, 그죠? 어? 이 과거 시험도 어, 소과에 하면은 다시 대과로 또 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과거 시험과가 된다, 이게 과자가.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죄 범죄처가 돼요. 지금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죄 많은 사람들이 많죠. 전에 죄가 있는 사람은 뭐랄까?
정과 정과.
전과잖아요. 제가 어디 교통사고 나가지고 경찰서 가니까요. 전과 삼십 범이더라고. 그래, 형님, 선배가 거기 있었는데. 뭔데요? 이러니까. 스티커가 그런 게 전부 다 전과야.
그, 그게, 그게 다 나오더라고요. 그게 전과야. 이게 바로 죄과자다. 전과, 과거, 과학, 과목. 이렇게 말씀입니다. 이거는 헤아리다. 자, 헤아리면은 요리하는데 뭐 파 십 센티미터, 무 오 센티미터, 고춧가루 반 스푼, 이게 헤아려서 넣어야 되잖아. 그게 요리가 되고요. 또 내가 택시 타는데 가지고 자꾸 돈이 올라가죠. 그게 뭐야? 헤아려서 올라가는 게 뭐야? 요금이네. 수도든 전기든 많이 쓰면은 많이 나오죠. 그러다 요금이잖아. 이달에도 전기요금 좀 나오겠죠? 어젯밤에도 뭐 밤새 돌렸는데, 음, 에어컨 틀고 그렇잖아. 근데 이 우리는 전기세, 수도세 하는데 그 세가 아니야. 세는, 세금은 같이 내는 게 세금이지. 나는 많이, 많이 썼으니까 요금을 내야 되죠. 쓴 만큼. 전기요금, 수도요금이라고 하지. 전기세 소리 하지 말라고. 음. 이게 요야. 어. 택시타 요금이 나오잖아. 요. 그 다음에 또 여러 말이 뭐야?
양,
읽어봐요. 쓰시 볼게요.
요량,
어떤 양, 뭐 써내는 양,
재능, 재능,
헤아리, 헤아리, 헤아리입니다.
헤아릴 양.
그죠? 헤아리. 우리 매대는 요량 없이 사람 소에 사는데 밥을 한, 한 수도 안 나. 뭐 이런 식으로. 사람이 여덟 명인데 밥을 두 숟가락 해놓고 되겠나? 요량 없는.
아, 예, 예.
요량이다, 요량. 요금, 헤아리요. 자, 통과합니다. 자, 이 글자가 지난 시간에 우리 이 선생이 화토불 형인데, 내가 큰 불 있는데, 화토불 형인데, 이 미세한 불도 되잖아요. 오늘은 이 글자가 무슨 글자가 하면은 크게 달릴 발자야, 이게. 이게 무슨 자야? 개견이지.
개견.
어. 그럼 이게 무슨 자야?
발,
알,
아, 개다리가 얼굴 발인데, 이것도 막 개가 막 다리를 발도 돼요. 어? 자, 이거 한번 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나중에 점. 점은 나중에 치니까. 이건 개견인데, 이걸 한번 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럼 이거는 뭔데?
겨드랑이,
아, 이건 겨드랑이 액이다, 그죠?
땀나는.
우리 겨드랑이를 배웠다, 그죠? 이건 이것을 이리 넣고, 이리 돼가지고 이게 겨드랑이 액이 뭐 됐다? 또 여기 됐어. 여기다가 저녁이 오면 뭐 된다? 이 또 여기 이리 뭐 됐다? 겨드랑이에다가 저녁을 끼고 자는 것이 밤이다 해서 이제 나왔는데, 이거는 크게 달릴 발자다, 발. 큰 대자가 사람이거든. 어. 이거는 개다리 얼굴 발자고, 어.
이게 글자가 있더라고. 이 글자가 아주 조심은 해가 밝은 데서 내 마음을 많이 조심할 신자예요. 삼갈 신자야. 여기다가 자갈술을, 그러니까 이게 부수가 돼요. 이것이 바로 횃불료가 되는 거예요. 요, 요. 료가 되고 밝을 료가 되는 거예요. 밝다는 것은 어둠보다 나은 거죠. 그죠? 예. 여기서 요건 이 글자가 돼요. 자, 이게 밝을 료, 횃불료, 화토불료가 돼요. 자, 화토불이라는 말은, 음? 정확하게 안에 실내에서는 피우면 안 돼요. 한대.
안 돼.
아야, 이거 한대 내놔라. 겨울에. 산대. 찰 한자. 그죠? 이 한대에서 장작이나 나무가지를 모아서 피우는 불을 화토불을 한다. 안에서는 안 돼. 그죠? 이게 바로 뭐냐면은 화토불 요자다, 이 말이야. 밝은 요자가. 그래서 여기다 불 하나 붙이니까 뭐 된다? 이게 또 횃불 료가 되고 또 화토불 료가 되는 거야. 어. 자, 이 글자는 뭐라고요? 밝을 료야. 그래서 여기다가 병이 오면은 뭐다? 병 고칠 료야. 병 고칠 료. 병원에 가면 의사가 병을 고쳐주지요. 그게 뭐 합니까? 치료를 하지요. 그죠? 아이고, 늙었어. 힘도 없어. 그러면 병도 고쳐야 되고, 영양도 해야 돼. 어디 간다?
요양원.
요양원에 가는 거야. 요양원에. 어. 요양원에 가신 분 중에 나오신 분 봤어요? 어, 진짜로.
나왔다 들어갔다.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런데 없어. 그래서 시골 가도, 어, 난 안 간다. 가면은,
죽는다.
어, 여기서 죽지만은 못 나오니까, 나, 니를 못 보니까 난 안 간다 하고 끝까지 고집 부리잖아요. 나중에는 뭐 이래가 안 됐을 때는 억지로 그냥 옮겨지는 거지. 자기가 가는 거 아니거든. 요양원에는 자기 그게 안 될 때 가는 거니까 뭐, 못 나오면 하여튼 뭐. 자, 그래서 이 요를 가지고, 예? 이 요를 가지고 이러면은 동료료 되는 거야. 이거 같이 쓰는 글자가 바로 동관료가 돼요. 동관은 뭐냐면은, 이? 벼슬을 하는데 오 급, 사 급, 그 급수가 같은 사람이 동관, 동관이야.
음, 음,
일 급은 일 급, 이 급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음,
옛날에 일품, 정일품, 뭐, 일품 있으면 일품끼리 그게 동관이야. 그게 동료야. 이 글자가 같이 쓰여. 그럼 우리, 저 뭐야, 대통령실에 보면은 각료가 있잖아. 그죠? 각료.
예, 강도.
옛날 조선에 왕 밑에 신료가 있었잖아. 그죠? 신료.
음,
이게 바로 동관, 벼슬, 같은 벼슬 하는 묘자다, 이 말이지. 자, 이 책에 참, 네, 써놨습니다. 자, 밝을료. 자, 병고칠료, 밝을료, 저 밑에 나왔죠. 화토불료하고, 그죠? 벼슬아치 이게 나왔잖아. 그죠? 예. 그 다음, 멀료, 높을료, 총명할료, 감길료, 참매미료, 정료대가 나왔고, 정료석이 나왔고, 노주석이 나왔어. 아, 제가 저, 그거를, 이게 이 글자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이 분례를 두 개로 만들었어요. 이 글자와 이 글자는 같이 쓰지만은, 이게 동료료, 동관료라 썼어요. 벼슬아치료를 썼는데, 요거만은 집이잖아. 집이잖아. 같은 벼슬아치들이 자는 곳을 말했어요. 그래서 절에 가면 이게 요사가 있어요. 아까 뭐 독신료 있었다며. 네, 바로 이건
예, 음,
어, 이거 아주 어려운 글자인데. 자, 그래서 오늘 어 제가 말씀드린 이거는 밝을 요자에서 여기다가 자, 사림이 오면은 바로 벼슬아치 료, 동료, 각료, 신료 다 왔어요. 근데 같은 글자가 바로 동관료를 이렇게 썼는데 동관도 되지만 아까 말씀드린 집이 된단 말이야. 집. 같은 급수가 사는 뭐 전에는 스님들이 우리 같이 사, 같이 자고 해야 되잖아요. 어. 근데 그래서 요사. 요사 책자는 그 한글이고 요사 독신료 할 때 쓴다는 거. 자, 여기서 병 고칠 료가 되고요. 알겠어요? 어. 이거를 가지고 여기다 불하는 거야. 이게 바로 횃불료가 되는 거야. 자, 횃불, 그 다음에 또 화덕불 이런 거는 방에 못 들어가 바깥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밝을, 밝힐 료도 된다 이 말이야. 그 뜰에다가 우리 오소성 가봤죠? 그때 가봤나?
네.
어. 뜰에다가 이런 나무가, 자, 이, 이게 돌이 있었잖아. 여기다가 함수 같은 통에다가 장작개 몇 개 하고 불 이래 해놓으면 이게 블럭블럭 해도 타도요. 연기가 이래 올라와도 이 불빛이 캄캄하면은 변속기는 보인다고. 이게 마당 한가운데 있었잖아요. 이게 바로 뜰 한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뜰 정자에다가 이것도 하나 다이잖아. 그죠? 이게 정료대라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여기다 돌로 만들면 정료석이라고 하고.
아, 돌로 만들었다.
이게 정료대야. 이것도 일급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거잖아. 이게 횃불료자거든. 우리 사극 보면은 그 밤, 밤에 궁중 가에 이 깡통에다가 이 다리 나가지고 불 붙인 거 많이 봤을 거야.
예, 예. 그게 정료돼요.
정약용 책에 보면은 자기가 저, 그러니까 이제 뭐 군수 자리에 있을 때 초저녁에 그 불 피우는 그런 종이 있었어요. 저 관청에. 자기가 직접 피운 적도 많더만. 해가 지면은 그걸 먼저 불을 피워야 그 관아에 안 깜깜하게. 그 관아란 것은 부, 저, 불, 뭐야, 불평이나 아주 억울한 사람이 쫓아와가지고 원인 찾을 경우도 있잖아. 그죠? 어. 그래서 그 근무를 한다고 당직을. 내가 그 불을 피우는 곳이 바로 이게 정묘라, 정묘. 자, 요, 나, 오늘 나오는 문자는 바로 동료료자가 나오는데, 자, 횃불료, 어, 아시고요. 동관료가 아야 한다. 그럼 요는 뭐예요? 눈 밝을 요자가 돼가지고,
아니요.
오늘 저녁에 경주에 가야 되는데, 누가 어떻게 갈지, 또 뭘 갖고 와야 될지, 그거를 한눈에, 어? 볼 수 있게 만들어가지고 가오느라. 그게 뭐라 한다고? 일목요연하게 할 때 눈 밝을 요자 딱 하게. 어. 한눈에 딱 보고, 아, 그래, 그래. 일목요연. 그래, 쓸 수 있다. 자, 동료력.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